네, 벌써 꽃이 많이 상했습니다. 이게 꽃이 떨어져 나간 자리입니다. 곁에 있어도 향이 아주 좋습니다. 이 식물이 약재로서 중요한 꿀풀과의 배초향입니다. 네, 이 배초향은 나물로도 좋고요. 수시로 차로 이용하면 건강하게 장수할 수 있는 훌륭한 약초입니다. 박하향이 나는 대표적인 토종 허브식물이고 약성이 좋고 독성이 없는 유용한 나물약초입니다. 이명으로는 방아잎, 방아 등으로 부릅니다. 같은 꿀풀과의 방아풀하고는 다른 식물입니다. 네, 잎은 생쌈으로도 좋고 데쳐서 무침, 추어탕이나 생선찜 같은 생선 요리에 넣으면 잡내를 없애주고 쉽게 부패하는 것을 막아줍니다. 육류를 먹을 때 같이 쌈으로 먹어도 좋습니다. 네, 꽃을 포함한 지상부를 말려서 수시로 차로 우려 마시면 정신이 맑아지고요. 소화가 잘 되며 장수할 수 있게 해줍니다. 한방에서는 이 배초향을 곽향이라는 약재명을 씁니다. 맛이 맵고 약간 따뜻한 성질의 약재로 독성이 없습니다. 네, 이 약재는 우선 혈관 건강에 좋습니다. 콜레스테롤 축적을 막고 혈관 염증을 억제해서 동맥경화를 예방합니다. 뇌세포 손상을 억제해서 뇌질환과 치매, 중풍의 효능이 있고요. 당뇨병을 예방치료하고 항암 효과도 뛰어납니다. 네, 또한 위장 건강에 좋은 약초입니다. 늘 가스가 차고 복부 팽만 증세가 있고 답답한 위장병, 소화장애로 식사를 잘 못하고 메스꺼움, 복통 증세가 있을 때와 잦은 설사, 입에 설태가 두껍게 끼는 증세에 효과가 있습니다. 여름철 더위를 먹어 속이 메스껍고 발열, 구토, 두통을 동반하는 열사병 증세에 탁월하고요. 나물로 먹어도 구취가 제거됩니다. 그 밖에도 각종 염증, 피부질환, 여성질환에 좋고요. 항산화 작용으로 노화를 억제하고 면역력 강화, 뇌세포 활성화 작용이 있고 정신을 맑게 하며 우울증 완화에도 효능이 있습니다. 네, 이 배초향 나물과 차로 자주 이용하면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 약재 이용은 지상부 말린 것을 하루에 10 내지 15g씩 달여서 이용합니다. 오늘 배초향, 곽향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